맑은 공기, 깨끗한 물, 건강한 흙. 자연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가장 가까이 선물합니다. 가까이 함은 가장 귀함이 됩니다. 인간의 고귀한 생명, 그 하나를 위해 개성 홍삼농사는 새롭게 태어나고 있습니다. 개성 홍삼농사. 개성 홍삼농사는 건강하고 아름다운 문화를 선도합니다. 삶 속에 담긴 삶. 삶의 잃어버린 활력을 되찾아드립니다. 면역력을 지키다. 바이러스를 이기다. 소중한 당신과 가족에게 품격 있는 건강을 전합니다. 개성 홍삼농사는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선친 일 대부터 한약재 도매 및 한약방을 하셨으며 이후 아들 이 대 정원호 회장이 가업을 이어받아 지금은 삼 대 정영택 대표가 사업을 이끌고 있는 전통을 자랑하는 회사입니다. 환경경영 시스템, 품질경영 시스템 획득, 해썹 인증, 미국 에프디에이 인증 공장 등록, 이천이십일 년 기술 역량 우수기업 선정, 극동제약 설립 등 꾸준한 연구개발과 품질관리를 통해 식품의 안전경영을 실현해왔습니다. 좋은 건강원료는 동의보감, 본초강목 등 고서에서 약재 원료로 귀하게 다루어졌습니다. 자연의 원료를 이용, 최적의 다양한 제품 개발과 산학기술 지원을 통해 고객의 건강과 행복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자연이 주는 귀한 선물. 땅속 품은 영양 그대로. 전통에 정통을 더하다. 국내 최고의 품질 및 생산제조 품질 관리. 현재 개성 홍삼농사는 삼 대째 수년간 건강식품을 제조한 최고의 경험 있는 회사입니다. 모든 원료는 엄격한 성분 검사를 거쳐 최적의 배합기술 및 생산 노하우로 고객의 요구에 따라 신뢰를 바탕으로 발빠르게 대처하고 있습니다. 개성 홍삼농사는 고객 중심, 환경 중심의 경영을 펼쳐오며 한반도 역사와 함께 불로장생의 명약인 자연의 선물로부터 건강을 담고 있습니다.
건강식품 제조회사에서 더 나아가 브랜드 기획과 생산, 연구개발로 신제품 생산과 제조 판매를 위해 최첨단 설비와 엄격한 품질 관리의 기술력과 적극적 마케팅을 전개하여 소비자와 더 가까이 가겠습니다. 이제는 소비자가 기업을 평가하는 세상입니다. 소비자들의 팬이 되는 기업, 믿을 수 있는 제품으로 기업과 고객이 함께합니다. 땅의 힘이, 건강한 선조들의 지혜와 사랑이 이제 세계로 뻗어나갈 때입니다. 모두에게 따뜻한 세상, 인간을 향해, 미래를 향해 늘 처음처럼 기본을 지키며 달려온 시간. 인류가 건강하고 행복해지는 삶의 희망이 있는 세상. 개성 홍삼농산이 꿈꾸는 미래입니다. 개성 홍삼농산.